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de Vega Baja y de Santurce, de toda parte de Puerto Rico. Esta bomba yo la dedico.
아, 오늘은 짐이 좀 많습니다. 자, 아이스박스, 랜턴까지. 오셨습니까? 오늘은 짐이 좀 많습니다. 오늘은 남해로 갈 거예요. 차 크고 좋죠. 아, 오늘 저희 버디분들이랑 만나가지고 오늘 남해로 갑니다. 남해에 저랑 친한 진짜 고수, 해루질 진짜 고수인 형님이 한 분 계세요. 근데 지금 남해에서 문어가 터졌다고 남해로 얼른 부르더라고요. 한번 문어 잡으러 놀러와라. 너무 감사하게도 불러주셔가지고 오늘 남해로 문어 타작하러 한번 갑니다. 지금은 남해는 수온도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문어뿐만이 아니고 돌돔이나 벵에돔 같은 이런 따뜻한 수온을 좋아하는 물고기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컨텐츠는 아주 고급어종 잡는 걸로 한번 가볼게요. 문어, 돌돔, 벵에돔 이렇게 한번 잡으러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일정이 내일 출발을 해가지고 남해로 한번 당일치기를 한번 가보자, 원래 이 일정이었는데 내비를 찍어보니까 5시간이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전날 밤인데 하루 일찍 가가지고 좀 자고 컨디션 좋은 상태로 물질 한번 길게 한번 해보려고 하루 전날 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갈 길이 머니까 얼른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휴, 엄청 넓은데. 저는 버디 친구들과 함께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일은 일단 낮에는 낮다를 하지 않을 거라서 부산 관광을 조금 할 거고요. 저녁에 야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되나?
피가 대박이야.
모질라만 얘기해 주는 거야.
아, 바다 보인다. 아, 형님 파도가 좀 있는데요. 근데 들어갈 때는 좀 조심해야겠다. 아, 여기 딱 큰 돌이 막아줘가지고 수영복 입기 좋네. 자, 수영복 완성. 아, 포인트 죽입니다. 원래 부산 좀 관광 좀 하고 놀려고 했는데 낮에 남자 셋이서 뭐 예쁜 카페를 갈 것도 아니고 할 게 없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바로 바다로 왔지. 오늘 원래 야간 다이빙만 하려고 하다가 남자 셋이서 할 게 없어가지고 낮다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430km 달려가지고 남해까지 왔는데 바다 두 번은 들어가야지. 갈고리 맞냐?
종이를 8천 나오는데. 지금 형님이 수트 입으러 들어가셨는데 물 엄청 차다고 수트 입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 상태거든요. 물 한번 온도를 봐야겠어. 오, 그 괜찮은데? 괜찮아요. 발이 뜨거워가지고 삭스는 필수입니다. 필수. 오, 발이 엄청 뜨거워. 이야, 파도 세다.
아주 먼 길을 달려와서 드디어 아주 시원한 바다에 입수를 했습니다. 저는 맨몸으로 들어왔지만 여름에 수온이 높아지면 해파리와 물벼락들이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수트나 래시가드는 꼭 착용을 하셔야 합니다. 이제 막 물속으로 들어와서 전방을 살펴보니 따뜻한 수온을 좋아하는 범돔들이 저를 어서오라고 반겨줍니다. 예쁜 호랑이 줄무늬 모양의 범돔을 구경하고 아래를 살펴보니 보말들이 또 많이 있더라고요.
오, 날씨 최고입니다. 날씨 최고.
요즘 날씨가 정말 너무 덥잖아요. 시원하게 물속으로 들어오니까 기분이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버디 친구들과 함께 수심이 더 깊은 곳으로 들어와서 이 넓은 바다를 한번 만끽해 봅니다. 얼마 전에 남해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고 나서 물색이 완전 안 좋았다고 하는데 이제 시야가 좀 돌아왔어요. 바로 앞으로 해파리도 한 마리 있길래 허이허이 멀리 쫓아보냅니다. 그런데 이때 바로 앞으로 뭔가를 하나 발견을 하는데요. 조가망 안에 들어있던 갈고리를 준비하고 바로 잠수를 해보는데 그 녀석의 정체는 짜잔, 아주 귀여운 사이즈의 문어가 있더라고요. 바위 돌 틈 사이에 은신을 하고 숨을 뻐끔뻐끔 쉬는 게 딱 보였습니다. 야간에 들어오면 문어들이 돌 밖으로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하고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경우가 많지만 낮에 문어를 잡으실 때는 이런 돌 틈 사이사이를 잘 찾으셔야 합니다.
대구가 문어! 너무 작아서 놔준다.
작은 새끼 문어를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주고 근처에 부모님이 계신지 이곳저곳 구석구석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이즈가 좋은 큰 녀석들은 모습을 잘 드러내주지 않더라고요. 귀여운 용치놀래기를 한 마리 구경을 하고 또 뾰족뾰족 가시가 달린 성게들도 구경을 하고, 그리고 지금 성게가 알이 또 꽉 찬 시기라는데 마을어장이 아닌 곳에 가게 된다면 성게를 한번 잡아서 우니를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수면 위로 올라와 숨을 잠깐 고르고 다시 폐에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잠수를 해보니 이번엔 벵에돔 가족들이 저를 반겨주는데요. 작은 사이즈의 벵에돔 3마리가 제 앞에서 요리조리 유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벵에돔은 주행성인 물고기로 낮에는 아주 예민해 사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와, 이번에는 다시마가 굉장히 잘 자라있더라고요. 보말들이나 문어들도 이 다시마를 먹기 때문에 이런 해초들이 잘 자라있는 지역에는 이렇게 패류들도 서식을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보말이 정말 많더라고요. 보말 한 움큼 주워서 삶아서 먹거나 된장찌개 같은 걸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강된장을 만들어 먹어도 정말 좋은 게 이 보말입니다. 지금 제가 문어를 한 마리 또 발견을 했는데요. 문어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녀석이 해초로 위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마터면 못 보고 지나칠 뻔했습니다. 문어는 4살 아이와 비슷한 수준의 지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정말 똑똑한 동물 중 하나입니다. 이제 물속을 구경을 하고 슬슬 밖으로 나가보려는데 파도가 많이 치는 바위에 섭이 정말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와, 물이 뜨거워. 와, 물을 그냥 밖에다 꺼내놨는데 페트병을, 와, 물이 뜨거워졌어요. 햇빛 때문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온수네, 온수. 와. 조금 휴식 좀 취하고 해루질 저녁에 와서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마스크 습기 차는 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유리 마스크는 습기 제거하는 게 다 똑같아요. 라이터로 지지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하실 필요도 없고 이 치약을 손가락에다가 콩알만큼 짭니다. 콩알만큼 짜고 수경 내부에다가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물 묻히지 않은 채로 건조한 상태에서 계속 비빕니다. 계속 비비면은 얘네가 굳어요. 굳으면은 굳은 상태 그대로 이제 바다나 풀장에 가요. 입수 직전에 물로 깨끗이 헹궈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저처럼 완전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플라스틱 마스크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유리 마스크에만 해당이 되는 방법이니까 플라스틱 마스크는 anti-fog 사용하셔서 습기 제거하시면 되고 유리 마스크는 이렇게 치약으로 하시는 게 최고로 좋습니다. 형님 어디까지 오셨습니까?
도착 30분 30초 전.
이 형님이 어제 청게 잡으러 갔다 오셨거든요. 아, 가덕도로 청게 잡으러 갔다 오셨는데 와, 사이즈 봐, 미쳤다.
물리면 살아있습니다.
<gasps> 물리면 이거 손가락 잘립니까?
잘립니다.
우와, 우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얘네 잘 안 죽나봐요.
수돗물에도 안 죽어.
<gasps> 와, 크기 장난 아닙니다. 우와, 씨. 야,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많은데?
알아서 나눠가요.
셋이 나눠가자. 여기 오늘 불러주신 형님이 선물로 주신 수트거든요. 이 수트는 여름에도 입기가 너무 좋아요. 이거는 물 없이도 이렇게 맨살에 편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여름 수트로 아주 제격입니다. 이게 K-윌이라는 수트인데 선물 주신 형님께서 친한 지인분이 프리다이빙 용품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신다고 해요. 유료 광고는 아니지만 선물 주신 감사의 의미로 이렇게 좀 홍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K-윌이라는 수트 브랜드고 수트뿐만이 아니고 제가 메고 다니는 가방 같은 디자인으로 이 수트반에 또 브랜드가 또 나와 있어요. 사이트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구경 한번 해주시고, 어두워가지고 조금 자리를 이동하려고 합니다. 이 수트가 보통 해루질 하시는 분들은 오픈 셀을 입으시는데 K-윌에서 오픈 셀 수트도 있지만 형님이 선물 주신 거는 closed cell이어서 이 closed cell의 장점은 수트를 입는 목적이 체온 보호랑 두 번째로 이제 피부 보호 두 가지 쪽으로 수트를 착용을 하는데 여름에는 사실 체온 유지가 필요가 없거든요. 몸으로도 들어가도 되는 그런 수온인데 단지 이제 해파리나 물벼락 때문에 피부 보호를 위해서 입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closed cell을 입으면 피부는 보호하되 오히려 더 시원하게 다이빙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수트 가격이 보통 35만원 정도 이상이 돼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또 처음 해루질을 접하고 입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또 대부분 여름에 해루질을 즐기실 텐데 굳이 여름에 그렇게 체온 유지를 위해서 오픈 셀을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수트 가격이 25만원이라고 합니다. 타 브랜드랑 가격을 비교를 해도 굉장히 저렴한 상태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수트 구매하셔서 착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물 없이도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버클도 투버클로 나오는 형식이라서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오늘 남해 불러주신 해루질 고수 형님, 선물 주신 형님이시고 왼쪽 형님은 케이윌 스텝 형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케일 허트스 스텝 김병강입니다. 예, 좋은 제품들 많이 팔고 있으니까 한번 카페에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 아, 디자인도 굉장히 이뻐, 굉장히 이뻐.
귀엽죠?
파도 너무 세다.
낮에 바다에 잠깐 들어갔다가 진짜 해루질 예열을 하고 이번엔 찐찐 해루질을 하러 들어왔습니다. 물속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밑으로 쏨뱅이가 한 마리 보이더라고. 오늘 처음 본 생명체로 기분이 좋아 뜰채로 한번 쓱 담아보는데 잠자고 있던 녀석이 아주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기겁을 해서 얼른 절 놓아주라고 소리를 치는 게 저에겐 들리더라고요. 녀석을 카메라에 한번 담아만 보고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한 번 더 뭐가 있나 이곳저곳 살펴보는데 지금 들어온 지 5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입수 지점에서 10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인데 바로 큼지막한 문어가 한 마리 있는 거예요. 역시 야간에는 애들이 배가 고파서 식사를 하러 나왔나 봅니다. 맛있는 보말을 한 마리 먹고 있었는데 제가 식사 시간을 방해해 버렸습니다. 갈고리에 얼마나 강하게 붙었는지 손으로 떼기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사이즈가 정말 좋은 게 아주 나이스 겟차입니다. 잡은 문어 한 마리를 카메라에 담아보며 더 멀리 패닝을 해서 나가보고 있는데, 저 끝발이 개끝발이라던데 들어오자마자 문어 한 마리 잡고 문어를 많이 못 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사이즈 좋은 문어 녀석을 한 마리 했습니다. 얼른 조가망에 넣고 포인트를 옮겨 더 많은 문어를 찾아봐야겠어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번엔 문어들이 정말 좋아하는 이 보말이 정말 많더라고요. 낮에 들어갔던 곳보다 사이즈 좋은 보말들이 훨씬 더 많길래 아, 역시 문어가 많이 서식을 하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때 아니나 다를까 문어가 또 한 마리 나와주더라고요. 수심이 얕은 지역이었다 보니까 파도가 엄청나게 치더라고요. 제 몸이 아주 휘청휘청 거립니다. 아까 저 입수할 때 파도 치는 거 보셨죠? 물속은 평안해 보이지만 수면 위로는 파도가 엄청나게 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수심 얕은 곳은 이렇게 파도가 많이 치니까 조금 적당한 곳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이번에 잡은 문어도 사이즈가 그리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늘 아주 느낌이 좋아 제 손을 강하게 조여오길래 구독자분들께 인사하라고 저도 신나게 한번 흔들어줍니다. 아까 처음 잡은 녀석이 한 15분 전에 잡았었거든요. 그동안 홀로 조가망에서 심심했을 녀석에게 친구를 만들어줍니다.
바로 아래로 뭔가가 있다고 또 갈고리로 가리키며 내려갔는데 녀석은 역시나 문어, 오늘의 대상어종 문어였습니다. 근데 제가 왼손에 카메라를 들고 있다 보니까 오른손밖에 쓰질 못하거든요. 갈고리에서 바로 녀석을 빼지를 못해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번에는 큰 바위 사이에 벵에돔이 한 마리 은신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래는 각이 안 나오고 위쪽으로 살짝 녀석이 나오길래 갈고리로 후킹을 바로 해줬습니다. 잡고 나서 보니 아가미가 검은색인 걸 보니 긴꼬리 벵에돔이더라고요. 벵에를 한 마리 잡고 나서 또 주위를 살펴보니 돌돔이 한 마리 나왔는데요. 야간에 바보가 된 녀석을 뜰채로 아주 손쉽게 잡아서 위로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더라고요. 돌돔의 금지 체장은 24cm로 24cm 이하의 돌돔은 포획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벵에돔과 돌돔을 구경하니 이번에는 감성돔이 또 한 마리 나타났는데요. 들고 있던 뜰채로 한 번 더 녀석을 손쉽게 잡아줍니다. 근데 돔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정말 좋으면은 제가 좀 잡아볼 텐데 정말 큰 사이즈의 애들은 정말 큰 바위 밑이나 테트라포드 같은 큰 몸집을 숨길 수 있는 곳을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 포인트는 그렇게 큰 바위가 형성되어 있지는 않은 포인트여서 사이즈 좋은 녀석들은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번에는 감성돔을 한 마리 구경을 하니 바로 위쪽으로 제주도에서 만났던 아홉 동가리가 보이는 거예요. 아홉 동가리 역시 따뜻한 수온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문어 잡으려고 정신이 없어야 하는데 이 유튜브 찍으려고 물고기들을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문어 좀 잡아보려고 이제 채비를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는 전복이 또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아따, 사이즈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마을 어장으로 등록된 곳이어서 전복은 카메라에만 담아보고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자연산 전복을 잡는 게 불법은 아닙니다. 불법은 아니지만 어촌계분들이랑 계속 갈등을 일으키고 결국 해루질 제한 등 저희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그냥 잡지 않습니다. 이번엔 한 번 더 문어가 한 마리 나타났어요. 전복을 한 마리 구경하고 나니까 슬슬 문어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녀석 역시 맛있는 작은 게를 한 마리 먹고 있더라고요. 문어들이 다들 식사 중인 경우가 많았는데 제가 식사 시간을 방해해 버렸습니다. 한 번 더 수면 위에서 공기를 가득 채우고 후킹을 해보는데 역시 파도가 또 많이 쳐가지고 몸이 너무 휘청대더라고요. 후킹을 한번 실패하면 이렇게 굴속으로 녀석들이 몸을 숨겨버립니다. 그래서 문어 사냥을 하실 때는 후킹을 실패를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실패를 한번 해버려서 문어가 아주 깊은 곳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일단 숨을 한번 저도 쉬고 재정비를 한 후 다시 한번 잠수를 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숨을 쉬러 올라왔을 때는 숨어있는 바위의 위치를 잃어버리기가 십상이니 계속 주시를 하셔야 하고요. 다행히 바위가 크지가 않아서 바위를 들어서 들쳐냈는데 녀석의 모습을 쓱 드러내주더라고요. 아까 저와의 사투 끝에 다리 한쪽이 너덜너덜 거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고 갈고리로 후킹을 해줘 문어 포획에 성공을 해서 좋은 녀석을 발견했어요. 이 소리지. 문어 뜯기는 소리가 찍 아주 예술입니다. 이 문어 뜯는 소리를 들으려고 문어 해루질을 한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녀석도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긴 다리를 쫙 펼쳐서 카메라에 세레모니를 해주더라고요. 녀석 역시 조가망에 친구들이 아주 많아서 좋은지 지발로 빠르게 들어가더라고요. 한 번 더 잠수를 쭉 해보는데 방금 문어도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애들 배고플 텐데 조가망에 보말이라도 한 움큼 넣어줘야겠습니다. 제가 아까 수트를 설명을 하면서 closed cell은 그래도 시원하게 여름에 입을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와, 진짜 얼마나 덥던지 목 위쪽으로 물을 계속 넣어서 체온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closed cell도 이렇게 더운데 오픈 셀을 이런 여름에 입고 들어오면 훨씬 더 덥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몸이 말라서 추위를 잘 타는 편인데도 엄청 더웠습니다. 이번엔 벵에돔을 한 마리 잡으려고 갈고리로 후킹을 했는데 아, 녀석이 기절을 해버렸더라고요. 몸이 뚫리지도 않았는데 기절을 했길래 손으로 편하게 잡아서 위로 올라왔습니다. 물속에서 봤을 때는 사이즈가 나쁘지 않았는데 손으로 들어보니까 또 크기가 좀 작더라고요. 아쉽지만 녀석은 그냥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줘야겠습니다. 지금 녀석이 죽은 게 아닙니다. 잠시 기절을 한 것일 뿐 금방 정신을 차리고 집으로 다시 잘 돌아갈 거예요. 자, 벵에돔 한 마리 방생을 해주고 나니 명을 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문어 녀석을 한 마리 더 만났습니다. 이렇게 뜯는 소리가 찍찍 물속에서도 제 귀에 잘 들리거든요. 저는 이 소리가 <laughs> 너무 좋습니다. 갈고리로 후킹돼 있던 녀석이 빠르게 도망을 쳐보지만 다시 한번 내려가 손으로 쓱 들어줬습니다. 이제 저도 조가망이 꽤 찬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옆에 저를 오늘 남해로 불러주신 고수 형님께서 와, 진짜 조가망에 문어가 꽉 찼더라고요. 사이즈 좋은 문어를 한 마리 꺼내서 손에 올려놓으시는데 와, 형님은 거의 드루이드입니다. 문어가 손목 위에서 팔목에 딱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역시 실력자는 문어 보는 눈이 다릅니다. 형님이랑 인사를 마치고 한 번 더 잠수를 하니까 밑으로 돌돔이 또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조류에 휘청휘청대는 녀석을 휠체로 살짝 그대로 담아 위로 상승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역시나 아까보다도 사이즈가 좀 더 작더라고요. 수면 위로 그대로 올라와 카메라에 담아만 보고 이 녀석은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이번엔 형님이 저 멀리서 저한테 랜턴으로 신호를 막 주시더라고요. 확인을 하고 바로 잠수를 해서 가까이 다가가니 짜잔, 사이즈 아주 좋은 돌문어가 또 한 마리 있더라고요. 나이스 캐치. 아, 이 녀석도 사이즈가 얼마나 좋던지 아주 오동통하고 두툼한 게 손맛 최고였습니다. 손으로 뱅글뱅글 돌려 문어 공도 한번 만들어보고 어디 친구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친구들이 먼저 나갔나 보더라고요. 시간이 많이 된 상태였어서 저도 형님이랑 함께 입수했던 지점으로 슬슬 출수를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출수를 하면서도 계속해서 문어를 사냥하려고 물속을 보면서 다녔는데 역시나 이렇게 문어들이 계속 나와주더라고요. 입수 지점이랑 지금 들어온 포인트랑 약 300m 정도는 되기 때문에 나가면서도 문어를 계속 봐야겠어요. 한 번 더 돌 틈 사이에 문어가 있길래 빠르게 후킹을 해줍니다. 제가 평소에는 해루질을 이렇게 길게 하지 않거든요. 길게 해봐야 2시간이고 평소에는 1시간 정도밖에 해루질을 하지 않는데 오늘은 멀리 내려왔기도 하고 상어종들이 아주 고급 어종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물질을 아주 길게 했습니다. 물질을 길게 했더니 랜턴 배터리가 나가더라고요. 배터리가 20% 미만이 남으면 랜턴 불빛이 약해지는데 랜턴 불빛이 확 약해지길래 와, 진짜 오래 하긴 했구나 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이번에도 문어를 한 마리 봤는데 갈고리로 후킹을 하려다가 사이즈가 너무 좋아 후킹을 하기가 아깝더라고요. 갈고리로 후킹을 하면 몸에 상처가 나기 때문에 녀석은 그냥 손으로 한번 쓱 들어봤습니다. 역시 돌문어 아니랄까봐 돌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강력한 빨판으로 돌을 몇 개나 들어서 같이 올라왔습니다. 녀석을 흔들어서 들고 있던 돌 3개를 나란히 떨어뜨려주고 이 녀석은 제가 집으로 데려가야겠어요. 녀석이 제 손을 얼마나 칭칭 감았는지 가만히 들고 있으니 손가락 사이로 낀 대가리가 뿅 하고 나오더라고요. 이제 출수 포인트까지 다 왔는데 한 번 더 부르는 형님의 신호, 랜턴 불빛을 따라가 보니 수심이 아주 얕은 손만 뻗으면 닿는 그 거리에 사이즈 좋은 문어가 한 마리 더 있더라고요. 녀석 역시 제가 손으로 그냥 대가리를 잡아 위로 상승을 합니다. 파도가 얼마나 세던지 백파가 일어나 촬영이 쉽지 않더라고요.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이제 출수를 해봐야겠습니다.
형님, 몇 마리 까먹으신 것 같은데?
까먹었다.
<laughs> 저 나오는데도 형님이 같이 출수했거든요. 같이 출수하는데 여기 저한테 랜턴을 계속 비춰주시더라고요. 한 5마리는 형님 덕분에 5마리는 더 잡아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장난 아니야. 이거 한 50마리 되는 것 같아요. 50마리. 계세요.
근데 뭐
아, 형님 또 봬요.
다음에 또 우리 청기 때 또 봅시다. 청기 때는 꼭 채울 수 있으니까.
자, 너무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꽝이 없다. 청기는.
네, 들어가십시오.
안전운전.
네, 들어가세요.
짜잔, 이렇게 집에 복귀했는데 어제 형님들이 챙겨주신 문어도 잡으신 것도 어제 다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멀리서 왔다고 또 다 나눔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버디 친구들이랑 셋이서 문어 나눠서 이렇게 냉장고 채워놨습니다. 진짜 한 반년 동안은 문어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청계도 이렇게 딱 쪘습니다. 이제 청계 이거 아까 점심에 정리하면서 쪄놓은 건데 이거 데펴가지고 여기다가 한 잔 마셔야겠어. 청계 이렇게 예쁘게 손질했고요. 와, 집게가 대박입니다. 집게살이. 와, 이것도 청계가 다 큰 사이즈가 아니래요. 사이즈가 더 좋아진다고 하는데 그때는 진짜 집게발이 정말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질 다 했고 여기다가 이제 맥주 한 잔 딱 마시려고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진짜 살 장난 아니야. 와, 대박.
쭉 맥주 한 잔 마시고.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습니다. 청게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남해가 조금 가까우면은 일주일에 몇 번씩 정말 다니고 싶은데 너무 멀어가지고 자주 못 갔는데 이번에 형님 불러주셔가지고 문어 해루질 정말 진짜 제대로 해봤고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